네, 월요일 날이라 조금 더 월요병도 있으신 것 같고 <laughs> 좀 피곤하시죠? 예, 월요일 날 좀 피곤하실 것 같습니다. 네, 스테인리스강의 종류 및 특성, 예, duplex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있는데 보시면 이제 마찬가지 출전한 우리 안드레 이바 교수님 강의 자료인데 보시면 이제 주조하고 페라이트량 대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이 사진이 이제 현미경 사진이고 50마이크로 주조한 건데 보시면 이 duplex니까 이제 요 바탕은 알파 페라이트, 요 입자 모양은 오스테나이트죠. 근데 이제 그 수소 취성에 대해서 이제 테스트를 하면 수소를 이제 주입해보는 수소 무주입, 수소 주입, 수소 주입 대 해가지고 보시면 cathodic 음극 charging이라 해가지고 with hydrogen이잖아요. 그래서 보면 이게 이제 A, 이제 독일 자료인데 AG라고 되어 있는 요건 약간 요거 보라색이라고 할까요? 약간 요거 색은 일반 인장 강도 테스트, 인장 시험이고요. 요 약간 좀 빨간색 계열은 slow tensile test입니다. Slow 일반 인장 시험, 좀 천천히 하는 슬로우 테스트 두 가지를 해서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본 겁니다. 해봤더니 연신율이고 연신율. 그러니까 수소가 들어가면 취성 파괴잖아요. 취성 파괴이기 때문에 연신율이 낮겠죠. 예. 수소 취성은 수소 손상은 취성입니다. 수소 손상, 수소 취성, 수소 손상은 취성 파괴. 예, 취성 파괴입니다. 취성 파괴로 칼로 자르듯이 취성 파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연신율이 떨어지는 거죠. 이제 수소를 주입하지 않았을 경우에 인장시험한 거, 수소 주입을 적게 했을 때 35mA per 1시간 동안 100mA의 전 음극 charging을 했을 때 수소가 많이 들어갔다 적게 들어갔다 했더니 이제 요게 이제 duplex고요. 예, 중요한 건 이제 페라이트죠. 왜냐면 수소 손상은 이제 주로 어느 조직에 생깁니까? Duplex 중에서 페라이트죠. 페라이트가 생기고, 예, 오케이. 오스테나이트 안 생기죠. 오스테나이트는 수소 손상이 생기지 않는다. 예. 왜냐면 FCC니까요. FCC니까 여기 센터가 비어 있잖아요. 요게 수소 원자 들어오면 여기로 뿅 들어가서 수소 한 마리 쏙 들어가서 놀고 있는 거죠. 수소 싱크죠. 수소 싱크라고 해서 싱크 가라앉는다. SINK. 그 다음에 수소 트랩. 예, 트랩이란 말 쓰죠. Sink trap. SINK죠. 이렇게 해서 수소 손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오스테나이트는. 페라이트가 예, 이런 데 들어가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다니면서 막 분리 이런 압력이 있잖아요. 예, 수소 손상 결국 분리시키거나 압력으로 예, 폭발시키듯이 압력으로 압력할 때 보통 얼마 걸린다 그랬습니까? 10의 5승파입니다. 10만 킬로그램입니다. 이 압력이 엄청납니다. 이 압력으로 벌리니까 깨지겠죠?
그래서 수소 주입을 많이 할수록 인장 시험에서 떨어집니다. 예, 인장 시험했을 때 연신율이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연신율 높을수록 연성이잖아요. 취성 파괴되니까 그렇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해서 시험한 데이터 되겠습니다. 요거 예, 주조한 거고요. 예, 이 solution annealing이니까 고용화 처리는 1050도에서 보통 하지 않습니까? 오스테나이트 마찬가지로 water quenching 급냉했을 때 페라이트는 48%. 예, 뒤에 걸 보겠습니다. 자, 뒤에 걸 봤더니요. 수소를 주입 하나, 무주입, 소, 대 거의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희한하죠, 이게. 왜 그럴까요? 자, 앞에 그림 보시면 주조한 거고 페라이트량이 많다. 예, 압연하고 그 다음에 페라이트량이 작다는 거죠. 페라이트 퍼센트가 45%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48%하고 40, 겨우 3% 차이인데, 3% 차이인데, 뭐, 제조하는 방식이 좀 차이도 있겠습니다만, 3% 차이에 그만큼 그 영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스테나이트가 조금 더 많다는 얘기는 많아지니까 그만큼 수소를 다 싱크 깔아 트랩 시켜서 못 움직이게. 그래서 분리 압력 못 시키게. 예, 그렇게 이제 결과가 나왔어요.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자, 압연 또 압연한 거, 고용 온도를 엄청 1400, 1300도까지 올렸고, 페라이트 함량이 엄청납니다. 67%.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부 다 떨어지는데, 우리 1번 48% 했죠. 48% 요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45% 떨어지니까 연신율이 확 늘어났죠. 예, 오스테나이트가 반대로 늘어나니까. 근데 48%, 67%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게 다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는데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주입을 적게 한 거 크게 한 건데 오히려 많이 한 게 조금 더 올라가요. <laughs> 약간 차이 나는데, 그래서 이거는 정확한 이유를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거의 차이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예, 페라이트 양이 많기 때문에 거의 차이가 별로 못 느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떤 수소가 들어가면 그만큼 연신율이 떨어지는 거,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예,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소는 들어가면 이렇게 페라이트 쪽에 손상을 입힌다. 오스테나이트는 영향이 없다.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나머지는 보시고. 세 가지. 그래서 48%냐 45%냐 67%냐. 예, 그 차이. 페라이트가 많을수록 불리하다는 거. 수소 손상이 많아진다는 거. 그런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